정복은 할 줄 몰라.
아니 여자도 정복하라고 있는 거야. 어?
어?
여자도 정복하라고 있는 건데 박미선을 얼마나 정복하기 힘든데.
정말 그거 없어.
나 거의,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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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해. <laughs> 어디다 들이대? <laughs>
아니, 왜 이렇게 쉽게 넘어갔어?
나 좀 쉬운 여자야.
아유 진짜.
어, 나 정말 너무 금방 넘어간 거 있지?
아 그때 그냥 그 남이섬 사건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아유 진짜.
그러니까 거기서 너, 너 현장에 있었잖아.
아 그러니까 미선이 데려와 미선이 데려와 그 사건만 아니었어도.
그러니까. 그때 가지만 않았어도 내가 그때 엠티를 가면 안 되는
뭐라고?
아니 근데
거였지. 어.
에스본부에서 차 두 대를 남이섬에 엠티를 갔는데 내가 이쪽에 있었고 애 엄마 이쪽에 있었는데 같이 탔어야 되는데 어떻게 따로따로 타게 된 거야. 술 취해가지고 내가 이제
미선이 데려오라고 난리가 났을 때는 취해가지고 미선이 데려오라고 미선이 데려오라고 막 미선이 데려와. <laughs> 근데 또 너 무슨 큰일 난 줄 알고 또 갔지 또 했더니 왔다고 또 막 버스에 타서까지 미선이 있어야 된다 옆에 있어야 된다. 그 사람들이 다 안 거예요. 이 오빠 날 좋아한다는 걸.
기억이 안 나지 나는. 기억이 안 나는데 알지도 있어요. 근데 애들은 다 맞다고 하니까 그랬나 보죠. 뭐 나는 기억이 안 나요. 나 전혀 술 취했기 때문에.
아, 그때 연애하고 계셨어요?
네. 그 연애하고 있었지. 연애하고 있었다가 개그맨들이 이제 그땐 다 알게 된 거죠.
아니지. 이제 그 사, 그 사건 있고 나서 남이섬 사건 있고 나서 한참 동안 또 몇 번 프로포즈를 했었죠. 근데 저는 뭐 그닥 그 남자로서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고 그냥 선배 오빠였었죠. 아, 근데 정말 웃기는 건 뭐냐면 정말 옛날 얘기 같아. 내 얘기 같지 않고 되게 오래된 얘기 같아요. 그런 일이 있었나? 아, 맞다. 우리 처음에 그렇게 만났지? 상기가 되지. 아니, 아직
이건 다 했고 딴 걸 해야지.
어머 오빠가 요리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하는 거야?
메뉴 들으면 깜짝 놀랄 거야.
오빠 뭐 뭐야? 알아도 될까요 오빠?
응?
응?
뭐지? 해물.
버라이어티한데?
이제 이거 할 거야.
오! 생물이에요? 아니면
음, 생물이야.
저거 봄에 잡아놓은 거. <laughs> 생물은 생물인데 요새 가자미 안 잡힌대.
아.